죽인다.
<laughs> 왜 안 가요?
<laughs> 왜 안 가?
그러니까 부모님 일 도와주는 거죠 지금.
어.
또 주말에 또 알바 가고.
어.
크로님,
오, 돈.
어?
난 뛰어갈게. 내 이석 봐봐.
아, 씨발, 바이크 타야지.
그럼 바이크 타봐.
이거 님들 이거 블록 깨진 게 좀비가 때려서가 아니라 우리가 로켓을 너무 많이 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
지금 살짝
그런가?
아, 그럴 수 있겠다.
그럴 수도 있겠는데.
이게 우리가 좀비가 때릴 수 있는 자리가 아닌데 피가 다른 거 보면 이거 로켓 탓인 것 같아요 우리.
갑시다.
그러니까 맨날 며칠에 쏴 대쳤잖아요. 그것 때문에 그래. 그리고 우리 총알 데미지가 상당하거든요. 벽에 들어가는 게. 총알 데미지가.
그럴싸한데요?
에피탄스만 데미지 꽤 세잖아요.
AP탄 쓰면은 벽에 들어가는 데미지가 상당히 좀 세요. 그리고 이게 뭐였지? 로켓탄이 블록 데미지가 암만 낮다지만 결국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긴 해요. 일반 탄들보다 로켓탄이.
자, 이것도 수락해.
그러니까 화살을 쏘는 게 어떨까요?
어, 잠깐만.
네?
폭발 화살을 쓰는 건 어떨까요?
네?
폭발 화살.
네?
네? 알았다고.
왜, 뭔 일이야?
아니, 말이 안 통하니까 나한테 활 쏘고 있어. 협박을. 앞에서 활 겨루고 있네. 말이 안 통하니까.
폭발 소리 나고 있어 옆에서. 뭔 일이야 이게.
아니, 데미지 안 들어가요, 블록에 잘.
아니, 말이 안 통하니까 옆에서 활 쏘고 있어. 이씨.
저게 카본님식 대화 방법.
아니, 이거
아니, 내 말 안 들어준다고 옆에서 활 총 쏘고 있다니까. 씨.
네.
별로 안 들어가요, 블록에 데미지 한번 쏴봐요.
여러분, 저 퀘스트 하나만 하고 이제 자겠습니다.
예, 일단 탄, 그러면 이거 탄 좀 만들어 놓을까?
아니, 아버지한테 카톡 있길래 뭐지 하고 보니까 컴퓨터 늦게 하지 마세요. 걸렸어. 아, 그래서
솔직히 이 정도면 늦게 하는 거지. 그럼 하나, 솔직히.
캐장콘으로 저희 이제 자요 보내놨다.
사랑해요도 보내야지, 사랑해요도.
캐장콘에 그런 게 없어.
어, 뭐야? 어, 잠깐만. 어? 스크린 뭐야, 이거?
어.
막 두세 대 만드는데?
원래? 아, 뭐야, 둘에
뭐야?
분노지.
끝?
깨끗한 생수.
잘까?
자, 그쪽 준비됐습니까? 제 다 끝났습니까?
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탄만 만들어 놓고 잡시다,
맞다, 크로님.
저는 먼저 나갈게요 그러면.
크로님, 이거 봐봐.
뭐?
크로님.
어? 나도 되나?
크로님 될걸?
수고하셨어요.
쩔지, 크로님, 쩔지. 이거 나무 한 방이다?
들어가세요.
나무가 없잖아.
뭐가 나무 한 방이야, 아니님?
샷건.
아, 그거, 문돌파?
야, 나무.
아니, 그냥 샷건.
아니, 그냥
아, 리얼?
이걸로 벌목 가능함.
나무가 안 나오는데.
나무는 못 보는데 나무 그냥 벌목만 할 때.
신기하네.
나무는 준비하지 않다 이거군요. 잠깐만 있으면 로켓탄 이것만 만들어 놓고 갑시다. 나 이거 인벤에 화약이 너무 많아가지고 화약을 너무 많이 생산했다.
어? 철이다.
테이프가 어디 있었죠? 고급 소재였나 테이프가?
예.
이거랑 석유.
그럼 내가 주변 나무 다 밀고 있어.
난 철 캐고 있어.
철 어디?
뭐야 이거?
철이 아니라 좀비 나오고 있는데 크로님?
뭐야 이거?
아니야, 대부분 다 철이야.
아니 크로님 위에.
뭐하는 새끼들이야 이거? 개새끼야.
아니 정리해준 거야. 좀비들 있길래. 철 파자 철.
내가 다 잡아. 내가 다 잡아.
어 질서님인데?
죽일까?
Hello my yesterday 타임머신을 타고.
어디 선사시대까지 가시게요?
네, 솔직히 가고 싶어요. 가서 비트코인 좀 땡기고 오게.
아, 됐어. 다 나가. 다 나가. 잘 거야.
아, 그러니 잠깐 나 인벤 정리만 좀 빨빨빨빨 인벤 정리만 할게 다.
아이 씨발.
화약만 다 넣어놓고. 왜 아이디님 왜?
아이 차기.
아.
다 탈퇴야 너.
아, 크로님 됐어요. 나 됐어. 준비됐어.
다 나가. 다 나가. 미친 새끼.